효녀심청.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안 못 보는 심봉사와 딸 심청이 살았어요. 심봉사는 딸을 업고 더듬더듬 마을을 돌아다녔어요. 어미 없는 우리 딸 젖 한번 물려주시오. 에구에구 가여워라. 마을 아낙들은 너도나도 심청에게 젖을 주었어요. 덕분에 심청은 무럭무럭 잘 자랐지요. 어느덧 심청은 15살이 되었어요. 심청은 집집마다 다니며 바느질도 해주고 부엌일도 거들었어요. 그렇게 번 돈으로 아버지를 살뜰히 모셨지요. 청아, 일이 힘들지? 심봉사가 걱정하면 심청은 배시시 웃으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심봉사가 길을 가다가 개천에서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때마침 지나가던 스님이 심봉사를 구해주었지요. 감사합니다, 스님. 제가 눈이 안 보여서 그만. 그러자 스님은 혀를 차며 말했어요. 쯧쯧, 그것 참 딱하구려. 쌀 300석을 부처님께 바치면 눈을 뜰 수 있을 텐데. 정말입니까? 눈만 뜰 수 있다면 바치다 마다요. 심봉사는 스님과 덜컥 약속해버렸어요. 이 일을 어찌할꼬 집에 돌아온 심봉사는 안절부절 못했어요. 그 많은 쌀을 어디서 구할지 막막하기만 했지요. 아버지, 무슨 걱정거리가 있으세요? 심봉사가 낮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심청은 아버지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염려 마세요. 제가 방법을 찾아볼게요. 다음날 마을이 시끌시끌했어요. 뱃사람들 말 들었소? 인당수 파도가 하도 심해서 바다에 바칠 처녀를 찾는다는군. 자그마치 쌀 300석을 준다지. 심청은 이 말을 듣고 곧장 부둣가로 갔어요. 제발 저를 인당수에 데려가 주세요. 심청은 뱃사람을 붙잡고 간절히 말했어요. 드디어 배가 떠나는 날이에요. 심청은 정성껏 아침을 차렸어요. 밖에는 뱃사람들이 와 있었지요. 아버지, 쌀 300석을 구했으니 꼭 눈을 뜨실 거예요. 제가 없어도 부디 건강하셔야 해요. 심청은 심봉사에게 마지막 인사를 올리고 뱃사람들을 따라 나섰지요. 심봉사는 맨발로 뛰쳐나와 바닥을 뒹굴며 울었어요. 청아, 가긴 어딜 가느냐. 너 죽고 나 눈 뜨면 그게 무슨 소용이냐. 그 모습에 뱃사람들도 울고 마을 사람들도 울었어요. 심청을 태운 배는 흘러 흘러 인당수에 다다랐어요. 갑자기 맑은 하늘이 컴컴해지더니 쏴 쏴 빗줄기가 내리쳤어요. 거센 파도에 배는 금방이라도 뒤집힐 것 같았지요. 심청은 바들바들 떨리는 두 손을 모아 빌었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아버지 눈을 뜨게 해주소서. 그리고 시퍼런 인당수에 퐁당 뛰어들었어요.
차디찬 바닷물이 심청을 집어삼켰어요. 심청은 깊은 물속으로 점점 가라앉았지요. 눈앞에 가물가물 아버지 얼굴이 보였어요. 아, 아버지! 심청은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심청이 한참 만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 눈앞에 용양님이 앉아 있었어요. 청아, 네 효심이 참 지극하구나. 내가 떨을 보아 널 바깥 세상으로 보내주마. 그때까지 아무 걱정 말고 푹 쉬거라. 얼마 뒤 인당수 위에 커다란 연꽃이 떠올랐어요. 마침 지나가던 뱃사람들이 연꽃을 보았지요. 이야, 어쩜 저리도 크고 아름다울까? 뱃사람들은 조심조심 연꽃을 건져서 임금님께 바쳤답니다. 임금님은 연꽃을 연못에 띄우고 날마다 바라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연꽃잎이 활짝 열리더니 아리따운 심청이 나타났어요. 분명 하늘이 보낸 사람이로다. 임금님은 심청을 왕비로 맞이했어요. 심청은 왕비가 되어서도 아버지 걱정뿐이었어요. 하루는 심청이 달을 보며 우는데 임금님이 물었어요. 무엇 때문에 그리 슬피 우시오? 심청은 그동안의 일을 임금님께 이야기했어요. 아버지가 눈은 뜨셨는지 어찌 지내시는지 알 길이 없어 마음이 답답합니다. 임금님은 심청을 따뜻하게 위로하며 말했어요. 앞 못 보는 사람들을 모두 불러 잔치를 벌입시다. 아버님이 아직 눈을 뜨지 못했다면 꼭 만날 것이오. 그리하여 궁궐에 잔치가 열렸어요. 하지만 심봉사는 보이지 않았지요. 심청은 애타게 궁궐 문만 보고 또 보았어요. 잔치가 끝나갈 무렵 마침내 심봉사가 궁궐로 들어섰어요. 심청은 심봉사를 보고 한달음에 달려갔지요. 아, 아버지! 설마 이 목소리는 청이가 아니더냐. 심봉사는 딸의 얼굴을 확인하려고 보이지도 않는 눈을 부릅떴어요. 바로 그 순간 심봉사의 눈이 번쩍 떠졌지요. 보인다, 보여. 내 딸 청이가 보이는구나. 심봉사와 심청은 눈물을 흘리며 얼싸안았어요. 그 뒤로 심청은 아버지를 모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심봉사의 눈을 뜨게 한 건 쌀 300석이 아니라 아버지를 생각하는 심청의 지극한 효심이었어요. 사람들은 오래오래 심청을 기억하며 그 효심을 마음 깊이 새겼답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효를 실천했을까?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애쓰는 마음이 효란다. 특히 옛날에는 부모님께 효도하는 걸 무척 중요하게 생각했지. 매일매일 절을 올렸어. 옛날 사람들은 아침에 눈 뜨자 부모님께 절을 올렸어. 밤새 잘 주무셨는지 여쭙고 부모님의 건강을 살폈지. 저녁에는 이부자리를 펴드리고 안녕히 주무세요 하고 인사를 했단다. 또 집 밖에 나갈 때면 어디에 가는지 언제 오는지 꼭 말씀드렸어.